성경 요한계시록 14장 같이 공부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14장도 어떠한 특별한 사건이 아직 시작되지 않고 있고, 우리 계속 지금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렸잖아요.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렸고, 여기 이제 주님의 재림을 어떤 상징하는 상징적인 메시지들이 많이 나왔죠. 아직 재림이 시행된 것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 재림이 반드시 일어날 거라는 어떤 말씀들이 많이 있었고, 이제 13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그리스도의 출현 이런 것들이 좀 나왔고, 12장에서는 일단 하늘에서 있었던 일, 하늘에 있는 전쟁과 땅으로 떨어지는 사단, 그래서 이 사단으로 인한 어떤 이스라엘에 대한 박해, 이런 일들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계속해서 나와요. 이번에는 좀 다른 시점에서 약간 성도와 심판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나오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이 어떤 추상적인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14만 4천이 섰는데 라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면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는 것은 이 어린 양이 14만 4천만 개 쓴다는 얘기죠. 즉 땅에 있는 성도들의 주인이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은 교회에 속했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휴거되겠지만 교회가 휴거된 이후에 지상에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백성들을 부르시고 14만 4천 명과 흰옷 입은 큰 무리들이 있었죠. 흰옷 입은 큰 무리. 근데 여기서는 흰옷 입은 큰 무리가 써있지 않지만 저는 흰옷 입은 큰 무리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건 상징적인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이스라엘 대표, 그 환란 성도를 대표하는 숫자인 이스라엘의 14만 4천 명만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이 환란 시대에 주님을 믿게 되는 성도들, 그 흰옷 입은 무리들도 전부 주님의 백성들이고 땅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주인이시죠. 바로 예수님께서는. 바로 우리가 이 이야기를 요한계시록 14장에서 좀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도 같고 큰 뇌성도 같은데 내게 들리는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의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여기서 보시면 하늘에서 나는 소리가 많은 물소리 같으면서 뇌성도 같다. 이것은 저는 심판을 의미하는 소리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지만 내게는, 이 사도 요한에게는 그것이 거문고 타는 소리로 들린대요. 이거는 저는 찬양으로 들리고, 주님의 재림에 대한 이 믿지 않는 세상과 믿는 사람 사이에 어떤 느끼는 감정의 차이가 조금 보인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저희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이렇게 새 노래를 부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죠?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14만 4천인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노라 그러잖아요. 즉 저는 여기서 이 땅에서 구속함을 받는다는 말을 좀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경륜을 정확히 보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땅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것과 하늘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것을 잘 구분하지 못하시거든요. 근데 뭐 괜찮아요. 그것을 뭐 지식적으로 구분하냐 안 하냐에 뭐 우리의 모든 게 달려있다는 뜻은 전혀 아닌데, 여러분들이 교회라는 게 무엇인지 이해하고 신앙이 무엇이라는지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아는 데 있어서 자라가야만 하거든요. 그 이야기가 에베소서 1장 7절부터 나오죠. 아무튼 왜 이 이야기가 중요하냐. 저는 교회가 얼마나 정말 높이 있느냐를 볼 때 항상 이 땅에 있는 성도들과 비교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교회는 하늘에서 하나님의 권속이 되는 어떤 경륜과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여기 있는 성도들은 물론 우리와 같은 형제지만 이들은 땅에서 구속함을 받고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속할 사람들이에요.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고 땅에서 구속함을 받는 게 핵심이에요. 교회는 하늘에서 주님과 연합되어 있고 혹은 권속이라고 불리죠. 이들은 땅에서의 백성은 그렇게 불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 두 어떤 하나님의 계획, 하늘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과 땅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것을 분명히 따로 보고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한 번쯤 잘 관찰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 여기서 어쨌든 땅에서 구속함을 얻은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잠깐만 좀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긴 한데, 마태복음 강해를 한번 언젠가 제 재생 목록에 보면 강해설을 전부 성경별로 정리해놨거든요. 그래서 마태복음 강해를 언젠가 한번 꼭 들어주시기를 좀 추천을 하고요. 그래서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렇게 전파하세요. 처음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이 천국은 우리가 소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천국과 지옥, 죽어서 천국 간에 지옥 간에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걸 말해요. 땅에서 하나님 나라 세워지는 거. 그런데 이 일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인해서 잠시 유보가 되고 이 유보된 시대의 교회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 교회에 대한 비밀은 바울을 통해서 전파되게 되고 바울은 하늘에 대한 이야기를 그래서 많이 해요. 그리고 이제 마침내 교회가 하늘로 올라가는 이 휴거 사건이 발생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 지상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 이것이 다시 시작돼요. 그래서 이때는 유보되었던 이것이 여기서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다시 시작되는 이야기가. 여기서 이 땅에서 구속함을 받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면서 그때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열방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지상에서 왕이신 예수님께 굴복한다라고 했죠. 그게 시편 2편에 대한 예언이고 그 예언은 반드시 성취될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이 땅에서 믿게 되는, 땅에서 구속함을 받는 사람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제가 또 하나 난제를 해결해 드릴 텐데, 마태복음 24장에 보시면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나와서 우리가 끝까지 견뎌야 구원을 얻는 거냐? 뭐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 24장에 대한 이 말씀이 가리키는 건 누굴 가리켜요? 이 말씀은 교회를 가리키는 게 아닌 거예요. 이런 걸 사람들이 잘 모르고 마태복음 24장을 이제 마지막 시대의 징조로서 우리에게 적용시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마태복음 24장은 교회에게 하는 말이 아니고 바로 이 사람들, 이 환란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교회가 휴거된 이후에 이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써, 자신들의 정절을 지킴으로써 자신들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는 것을 보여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끝까지 견디는 사람들이에요. 끝까지 그 적그리스도와 타협하고 적그리스도에게 굴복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 다음 구절에 이렇게 나와요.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하는 자들 곧 여러 나라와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라고 말하면서 땅에 전해질 영원한 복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죠. 마태복음 24장에 바로 이 구절이 또 나오거든요. 이 천국 복음이, 사람들이 천국 복음이라는 단어가 뭐냐라고 되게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천국 복음이 바로 이거예요. 땅에 전해질 영원한 복음. 이걸 천사가 직접 전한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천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섭리를 진행시키는 하나님의 존재고, 그때 이 세상에 사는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 이것이 저는 전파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천사가 직접 이걸 전한다고 저는 보지 않고, 어쨌든 이렇게 마지막 시대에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지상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는 복음이 전파될 거라는 거예요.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올 것이다. 이 구절도 지금 너무나 많이 잘못 전해져서 이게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이런 말 아마 이거 들으시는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긴 한데, 복음이 서진한다라는 말을 써요. 사람들이 좀 세계 선교에서 복음이 서진한다 이런 말을 쓰거든요. 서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서쪽으로. 서쪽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부터 시작해서 서쪽으로 와서 유럽으로 와서 또 서쪽으로 가서 미국으로 간 다음에 또 서쪽으로 해서 이제 이 극동, 우리나라죠. 극동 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중동 쪽으로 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경우가 있고, 중동의 복음이 전해져야 끝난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절대 잘못 본 거죠. 이거는 전혀 이런 구절이 아니니까. 이 천국 복음 언제 전해지는 거예요? 환란 때. 이 교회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이것도 교회가 하는 일이 아닌 거예요. 이런 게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중요할 수도 있어요. 자기들이 지금 전혀 잘못된 교회의 어떤 시스템과 운영을 하고 있는 거를 전혀 눈치채지 못할 수가 있거든요. 교회가 하늘에 속했다는 걸 모르게 되면 수많은 잘못된 구약 성경들이나, 구약 성경이 잘못됐다는 말이 아니고 구약 성경에 있는 구절들을 현재 교회의 어떤 지체들에게 무리하게 적용을 함으로써 오류를 만들어낼 수가 있죠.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 이런 구절을 잘못 생각해가지고 우리가 중동에 꼭 복음을 전하고 이슬람교를 격파해야 주님이 온다. 예를 들어 이렇게 생각해버리면은 진짜 선교하러 가서 개죽음 당하는 사람들 진짜 많겠죠. 이런 말 쓰면 안 되는 거지만 저는 그들 중에서 진정한 성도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땅에 정해질 영원한 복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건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땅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 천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게 첫 번째 명령이었어요. 왜냐? 그에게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기 때문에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경배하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복음과 함께 심판이 전파돼요. 원래 항상 복음은 심판과 함께 전파되는 거예요. 복음이 마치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해서 너희를 마땅한 아름다운 곳에 전해주길 원한다, 이것만 전해서는 안 돼요. 항상 복음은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한 것에 대한 심판이며 거기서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에게 대한 구원이다. 이것을 항상 같이 전해야만 하는 거니까요. 심판이 지상에 함께 전파되고 있는 거죠. 이것도 역시 저는 천사 자체가 전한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통해 전파될 거예요. 물론 제 생각에 틀릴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정말로 천사가 전할 수도 있겠죠. 근데 천사가 정말로 전하면 그건 더 엄청난 일인 것 같아요. 천사가 전하는데 사람들이 안 듣는다. 이건 너무 진짜 엄청난 일인데, 글쎄요. 저는 요한계시록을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좋은 방식이라고 생각은 안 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천사가 오게 되는데, 이 천사는 무너졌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야 이러면서 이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선언해요. 이것도 이런 거 보시면 정말 천사가 이렇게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지 않으신가요? 아마 저는 그렇게 안 보는 게 좀 자연스럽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 바벨론이 뭐냐, 이게 문제거든요. 요한계시록의 뒷부분에 이게 좀 더 자세히 나오는데 그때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 큰 성 바벨론은 명목상의 기독교계, 사실 진짜 크리스천들은 이미 휴거됐잖아요. 그렇지만 여전히 이 땅에 기독교의 모양은 남아있을 거예요. 그때에도. 그때 이제 기독교계에 임한 심판을 의미한다라고 보면 될 거예요. 이거를 이제 좀 천주교로 많이 해석을 해요, 개신교에서는. 그런데 천주교라고 해석하는 개신교는 지금 정상인가요? 개신교도 정상 아니거든요. 다 합쳐서 이게 기독교잖아요, 사실. 천주교와 개신교. 그 밖에 이제 조금 뭐 다른 여러 가지 형태들도 있지만 이 다 어떤 기독교의 이름으로 신앙을 하고 있는 명목상 기독교 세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우리가 이거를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요번에 세 번째로 전해지는 내용은 뭐냐? 이제 적그리스도를 따르지 말라라는 명령을 전해요. 이것도 아마 사람들을 통해 전파되겠죠. 세 가지가 전파되는 게 보여요. 하나님의 심판과 복음. 두 번째로는 명목상의 기독교에 대한 경고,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지 말라. 이 세 가지가 전해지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만일 누구든지 짐승, 적그리스도죠. 그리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게 바로 우리 요한계시록 13장에서 봤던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그 요한계시록 13장에서 적그리스도가 제시하는 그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는 것, 그를 경배하는 데 들어가는 것은 바로 심판을 의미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이거는 굉장히 저는 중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은 때로는 내가 신앙은 있지만 행실은 조금 부족하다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 시대에 만약에 이런 사람이 우리 시대처럼 똑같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나는 복음을 믿어. 복음을 믿는데 그치만 적그리스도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내가 먹고 살 수가 없잖아. 왜냐면은 그 매매를 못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나는 어쩔 수 없이 뭐 적그리스도랑 타협은 해야 돼. 이런 우리 시대에도 이런 사람 너무나 많아요. 가라지죠, 가라지. 저는 이런 사람들 절대 성도라고 저는 생각 안 해요. 우리 시대도 그렇고 이 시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신앙이란 것은 여기저기 한 발씩 디딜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래서 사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실 사실 여전히 다 명목상의 기독교 세계에 발 담그시는 분들에게 하나 경고하고 싶어요. 절대 타협하지 마시라고. 그런 거는 전부 다 여러분들 중에 대부분 가라지가 아니시겠지만 굉장히 잘못된 삶의 방식이다. 그거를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정말 정말 좋은 시기에 태어나서 주님께서 하늘로 부르실 것이고 하늘에서 주님과 함께 영화로운 걸 누리게 되겠지만 이 시대에는 그런 타협이 허용되지가 않아요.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진노의 포도주가 내려질 거예요. 이들에게는 이제 심판이 이제 본격적으로 제시되기 시작하죠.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을 것이다. 지옥의 고난이 경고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신앙이라는 것은 항상 타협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타협을 하는 순간에 우리의 신앙은 상당히 무기력해집니다.
저는 우리 교회 형제자매님들이 타협으로부터 벗어나면서 신앙이 성장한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개인적으로 다 부족하고 실패를 많이 해요. 저는 한두 번의 실패 때문에 넘어지는 성도들은 보지 못했지만 겉보기엔 실패하지 않지만 타협하고 있는 사람이 전혀 진보하지 않는 걸 더 많이 봤거든요. 타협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 우리가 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계속해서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짐승과 그의 우상에 경배하고 그 이름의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할 거예요. 그렇지만 성도들의 인내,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끝까지 지켰던 사람들, 이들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죠. 우리 요한계시록, 아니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양과 염소가 갈라지는 모습이 나오거든요. 보이잖아요. 이들은 염소고 이들은 양이잖아요. 전부 다 이 환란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마태복음 24, 25장 이런 것이 결코 저는 교회에 대한 성경이라고 좀 보기 힘들거든요. 아무튼 다음 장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또 천사가 말을 해요. 하늘에서 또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지금 자금이 지금이겠죠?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라고. 이건 참 엄청난 일인 것 같아요. 이 환란 성도들은 시련을 겪어요. 참 얼마나 겁나나요. 이런 거 사실 저도 무섭잖아요. 우리 모두가 이런 게 무섭죠. 이런 큰 환란을 겪는다는 것이. 그렇지만 이들은 그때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킬 것이고 죽음으로써 어떤 모든 성도가 다 죽는다는 뜻으로 저는 보이진 않지만 순교하는 사람들이 있는 걸로 보이고 순교를 비롯한 여러 시련들과 많은 어려움들을 겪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들이 수고를 붙이고 쉬는 날이 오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은 좀 이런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회는, 우리들은요, 환란을 겪지 않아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물론 연단을 겪지만 환란을 겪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과 교회라는 것은 주님과 항상 연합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주님과 연합됐다는 거는 우리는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모든 일을 끝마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이런 방식으로 환란을 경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환란에 들어간다는 생각은 너무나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은 주님께서 심판하시잖아요. 근데 교회는 주님과 연합했다니까요. 이들은 환란 성도고 주님의 백성이지만 우리는 주님의 가족이고 주님과 함께 있다고. 그러니까 우리는 심판할 때 왕노릇하는 주님과 함께 있어야지 심판을 경험하는 위치에 있을 수가 없어요, 교회는. 이 환란 성도는 분명히 우리의 어떤 영적인 형제들이긴 하지만 우리에게 얻는 분깃이 전혀 다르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저는 항상 이 문제에서 아브라함과 야곱의 예를 좀 들고 싶거든요. 야곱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요. 파란만장한 삶을 살죠. 그렇지만 이 사람의 주무대는 가나안이 아니었어요. 이 사람은 가나안에 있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은 항상 평온한 삶을 살아요. 이벤트가 없어요, 이 사람 삶은. 이 사람은 항상 가나안에 있었거든요. 교회는 하늘에 있기 때문에 원래 항상 평온해요. 우리는 우리 삶에서 뭔가 굉장한 이벤트를 경험하면서 우리 신앙이 발전할 거라고 기대하시면 안 돼요. 저는 아주 평범한 사람으로서, 우리 모든 형제님들 아주 평범한 사람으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사실 신앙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잘 이해하지 못하거든요. 우리는 이 환란 성도들처럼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주님의 권속이에요. 이들은 파란만장한 삶을 살지만 지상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을 거예요. 우리는 하늘에서 기업을 받을 거예요. 진짜 우리는 이들보다 더 많이 주님을 찬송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늘에서 주님의 기업을 얻는 사람들이거든요. 너무나 엄청난 일이에요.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교회가 얼마나 복된 것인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면 그것 또한 참 즐거운 일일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어떤 예수님의 모습이 좀 천사로 묘사가 되고 있죠. 예수님께서는 특이한 낫을, 좀 특별한 낫을 들고 계세요. 추수꾼이시기 때문에. 낫은 원래 곡식을 벨 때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추수꾼으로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고, 이 예수님께서 낫을 휘둘러요. 낫을 휘두르고 땅에 있는 곡식들, 여기서는 알곡을 상징하는 걸로 보이고, 이렇게 함으로써 알곡들이 걷어지는 사건, 알곡을 거두어지는 일들이 있을 것이고, 또 다른 천사가 나오는데 항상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는 따로 나오잖아요. 우리 성경을 보면은 우리 아브라함과 롯에게 갔던 세 천사를 봤을 때 세 천사가 있는데 한 분은 예수님으로 상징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은 아브라함께 머물고 이제 두 천사만, 나머지 두 천사만 심판을 하러 가잖아요. 소돔과 고모라로. 이런 걸 보면 항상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 주님의 어떤 그 사역자로서의 천사들이 항상 있었죠. 이 천사 또한 특이한 낫을 가졌어요. 이 특이한 천사는 똑같이 이 특이한 낫을 휘둘러서 땅의 포도송이를 휘둘러요.
근데 이 휘두라 말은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잖아요. 불은 심판을 상징하잖아요. 그래서 이 천사는 심판을 집행하는 천사로서 명령을 하고 있어요. 땅에 포도송이를 거두라고. 땅에 포도송이. 사실 좀 눈치 있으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이거는 이스라엘이죠. 항상 이스라엘은 포도나무로서 묘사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스라엘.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주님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잖아요. 14만 4천 명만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명목상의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사가 낫을 땅에 휘둘러 땅에 포도를 거두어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 뜰에 던짐에 성 밖에서 틀이 밟히니 틀에서 피가 나서 말굴레까지 닿았고 1600 스타디온에 퍼졌더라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이 집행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방인에 대한 심판도 여기서는 지금은 언급되고 있지 않고 있지만 이방인에 대한 심판도 당연히 있을 거예요. 다만 이 성경에서는 언급하지 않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면 이 요한계시록 14장에 있는 어떤 또 천사들에 대한 어떤 특별한 이상, 요한이 본 이상들이 다 정리가 끝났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성경이라서 잘 정리하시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